오늘 써내려간 내 이야기가 누군가의 내일이 됩니다. 프로젝트 소개, 당신을 위한 한 페이지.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당신의 글입니다. 오늘도 자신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며 어제보다 더 많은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? 그 경험들이 모여 조금 더 나를 알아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11월도 어느덧 반이 지났어요. 낮에는 포근하고 밤에는 서늘했던 날씨도 이제는 제법 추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계절이 따뜻했다가 추워지는 요즘, 문득 밤하늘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? 야근을 마치고 버스에 내려 걷다가 신호 대기 중에 무심코 올려다봤던, 긴 하루를 마치고 내 방 창문 밖에서 연인의 손을 잡고 함께 봤던 11월의 밤하늘. 그런 밤하늘은 여러분에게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나요? 내가 기억하고 있는 밤하늘에 대한 이야기가 한 권의 책이 된다면 어떨까요? 인스타그램으로 참여해주신 연필깎이님의 첫 프로젝트 11월의 밤하늘을 소개합니다. 밤하늘이란 주제로 청취자 여러분의 글을 연필깎이님에게 보내주시면 세상에 하나뿐인 책, 제목 내가 쓴 글이 책이 되다니 를 받아보실 수 있게 됩니다. 보내주시는 글은 각각 책의 한 페이지로 채워지게 되며 단편 소설이나 시, 대화, 일기, 편지, 일상의 느낀 점 등을 양식에 상관없이 보내주시면 됩니다. 한 분의 글이 한 페이지에 소개되는 걸 원칙으로 하기에 너무 긴 글은 옮길 수가 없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
자세한 참여 방법은 에피소드 설명란과 연필깎이님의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나를 위로했던 달을 보며, 나에게 질문을 던지던 별을 보며, 묵묵히 내 이야기를 들어줬던 까만 밤하늘을 보며, 내가 써내려갔던 나의 이야기를 한 권의 책으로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? 연필깎이님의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응원합니다. 그럼 청취자 여러분, 감기 조심하시고요. 다음 낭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당신의 글.